저 유튜브 인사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구호를? Just me, follow me, 타담입니다. Just me, follow me, 타담입니다. 오독인가요 하면은 지금 주술회전 보고 있어요. 네, 진격의 존나 좋아해요. 아, 아르민, お前が言った通り俺は自由の奴隷だ. 네, 오스.
お前が言った通り、俺は自由の奴隷だ。
리바이한테 차이고 싶냐고요? 오히려 좋아. 리바이짱, 俺を殴ってくれよ. 이제 진격의 거인 다 끝나고도 해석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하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시조의 거인이 이길 것인가? 인피니티 스톤을 낀 타노스가 이길 것인가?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무조건 에렌이 이길 것 같은데. 그러면은 그렇게 따지자면은 시조의 거인도 지구를 파괴해요. <clears throat> 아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네. 생각하는 것 자체가 나무만 생각을 하지 숲을 보지 않네. 하, 답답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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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답답하다. 손가락 하나 튕기면 사라지죠. 시조의 거인은 시간을 넘나든단 말이야. 튕기는 거? 그거를 알지, 그거를. 그 전에 이미 손을 쓰지, 에렌은. 시조의 거인은 한정된 그런 게 없어요. 타노스 이겨요. <laughs> 에렌이. 일단 뭐 땅울림 있지. 그거 다 그냥 지구 다 멸망하지. 근데 만약에 이제 핑거 스냅을 날린다, 이제 뭐 그걸 한다? 그 전부터 이미 시조의 거인은 인피니티 건틀렛 다 이미 시간 여행을 통해서 다 얻어요. 거인은 그냥 아예 너 그 진격의 거인 안 봤지 너. 아 진짜 답답하네 진짜. 답답해 죽겠네. 그 전에 이미 죽은 애 되돌리게 하지 못하는 게 시조의 거인이라니까. 그거 모르겠어요? 물론 타노스 강하지, 인피니티도 다 있지, 뭐 하지. 근데 시조의 거인 지금 에렌이잖아? 모든 그 거인 능력 다 흡수하지. 타노스가 타다미를 강하게 쳐. 봐, 할 말 없으니까 이런 말 하는 거지.
네, 내가 당신을 강아지처럼 키워버린다. 그러니까 오히려 좋아할 줄 알았어.